어, 또 술방. 오늘은 제보자 X의 실체를 밝힌다라고 하는 제목으로 어, 진짜 남자냐 여자냐부터 시작해갖고 도대체 뭐 하는 사람이냐라는 모든 것들을 밝혀보는 어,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몸 밝혀 실체를 네가.
어, 저희가 이제 술을 좀 먹었지 않습니까? 술을 먹다 보니까 아, 이 몹쓸 사람이에요, 몹쓸 사람. 이 제보자 X라는 사람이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좀 좋은 사람이 아니더라고요. 나쁜 사람입니다, 아주. 매우 나쁘고 아주 음흉한 사람이야. 자, 제보자 X님 인사하시죠.
예, 안녕하세요. 술 취한 X입니다.
<laughs> 아니, 목소리는 음. 거의 성우급인 거야, 성우급.
진짜로?
어, 진짜로. 그 지금 제보자 X가 왜 가면을 쓰냐라고 해갖고 이제 말을 많이 하는 분들이 있어요.
어. 뭐, 그,
근데 왜 그 가면을 쓰냐면 음. 비주얼이 음. 컨텐츠를 방해해.
<laughs> 그래?
어, 아이 비주얼을 보고 있으면 내용이 안 들리는 거야, 내용이. 그래서 가면을 쓴다라는 말씀 일단 드리고요. 아, 이 정도면은 제가 사회성이 대단하잖아요. <laughs> 어, 진짜 어디 가서도 빠지지 않는 사회성. 이렇게 어, 우리 빨아주고 어, 시작하는 방송입니다. 근데 저희가 이제 그 한, 한 시간 정도 동안에 이제 무슨 얘기를 좀 나눴었냐면, 우리 제보자 X님 같은 경우에는, 어, 안 해도 되는 건데, 이걸 하고 있는 게 참 고맙기도 하고 신기하기도 하고 뭐 그렇다라는 얘기를 좀 나누고 있었습니다. 어, 후회는 안 하세요?
뭐?
이렇게 한 거.
아까 얘기했잖아.
어.
너 만난 거 제일 후회한다고.
그래, 그건 알지, 내가. <laughs> 내가 아는데. 그 제보자 X님이, 내가 봤을 때는 술방이니까 좀 있으면 제보자 X도 없어져. 막, 야, 여, 여. <laughs> 되는데, 너무 유쾌한 사람인데, 이게 대중한테 알려지기는 너무 무서워.
<laughs> 음.
나는 솔직히 무서웠었어요. 조금 무서웠어.
내가?
무서웠었지, 당연히.
원래 무서워, 나.
응.
음.
근데 전적으로 백 퍼센트 무서운 사람도 없고, 다 여러 가지 모습이 있는데, 참 좋은 모습, 그 다정다감한 모습, 이런 게 있는데, 그거는 사실 안 드러나잖아요.
음, 음. 음.
그 엠비씨나 뭐, 어, 예를 들면 또 좋은 방송, 이동형 방송 같은 데도 가면, 이렇게 막 팩트만 얘기하고 막 그러니까 무섭고.
음. 음. 그게 무서워?
무섭지. 그 내용이 무거우니까. 근데 그랬는데 이제 직접 만나보시고 그러면, 야, 이 바보 아닌가 싶은.
음.
<laughs> 이 바보 아니야? 뭐 이럴 정도로 되게 유쾌하고 농담 좋아하고 잘 노시는데. 자, 그러니까 요번 방송은 진짜 격식 없이 그냥 유쾌하게 그렇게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야자타임 없이.
야자타임 없이? 음.
어, 야자타임은 너무 내가 나중에 보니까 너무 싸가, 내가 원래 그렇지 않은 사람인데 너무 싸가지 없어 보이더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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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욕 엄청 처먹지.
어.
<laughs>
형한테 뭐라 그러면 어, 욕 먹더라고.
이 뭐, 뭐라고 이 사람이. 이 사람이 뭐라고 막 사람들이 함부로 대하지 마세요. 예의 갖춰주세요. 막 이런 댓글. 아주 진짜 다 지워버렸지. 이렇게. <laughs>
<laughs> 나도 가끔 지워.
지워요? 아, 저는 어, 형이 되게 재밌어갖고 그 재밌는 걸 사실은 좀 살려주고 싶거든.
<laughs> 어?
재밌으니까. 그 재밌는 모습들을 사람들이 보면.
어. 어. 네가 살려주는 게 아니라 그냥 형이 사는 거지. 뭘 네가 살려주는 척하는.
그치. 그거 봐봐. 이런 사람이라니까? <laughs> 나 원피스를 사놓을 줄은, 아, 난 두려웠다니까.
<laughs>
내가, 내가 그래서 원래 사실은 제보자X 방에 침대가 두 개가 있어요. 여기서 자도 돼. 자면 되지. 근데 원피스 사진을 내가 보내가지고 그 방을 따로 잡은 거야. <laughs> 나 아까 형이 그랬잖아. 어, 그 형 지금 나가야 되니까 그 방 열쇠 받아갖고 가 있어. 아닙니다. 전 예약했습니다.
두려워.
따로.
<laughs>
<laughs> 따로 예약했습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예. 우리 또 칼같이 선긋기.
아니, 내가 원피스 입고 한번 내가 디, 디테일 한번 보여주려고 그랬지.
아, 뒤집어졌을 거야, 진짜. 근데 그걸 안 맞을걸?
아니, 내가 큰 걸로 샀어.
큰 걸로 샀어?
어.
나는 처음에, 어, 이게 뭐지? 이 원피스가 왜, 왜 나한테 이걸 왜 보냈지? 이거 뭐야?
네가 봉자라며.
어, 그러니까. 근데, 아니, 센스가 있어. 개그 센스가. 그래서 그걸 또 사가지고 와가지고. 아, 진짜 너무 재밌었습니다. 사실은 좀, 아까는 좀 죄송하더라고. 그러니까 뭐 좀, 뭐, 방송한다고 왔는데 장비도 허접하고, 뭐 스태프도 없고.
음, 음,
근데, 그런, 아까 이제 그런 얘기 하셨잖아요. 뭐, 야, 돈 벌고 잘 되려면 너 같은 애 안 만나.
뭐, 음, 그렇지.
그 얘기, 실체가 이렇습니다. 이런 사람이에요.
<laughs> 아, 그렇지.
<laughs> 근데 그게 맞죠.
내가, 어, 그 내가 삼십 대 때 상장해서 오너를 했는데, 내가 뭐 높은 사람들, 뭐, 이, 뭐 힘 있는 사람들 얼마나 많이 알겠어, 나는.
그렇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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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뭐 지금도 내가 찾아, 내가 찾아서 접근하려면 다 하지.
음.
근데 그 내가 디엔에이가 안 돼.
그렇지.
그런 디엔에이가. 그래서, 그래서 그냥 너랑 여기서 깡술 먹는 건.
그러니까.
<laughs>
그래서 저, 여러분, 제가 술은 제가 샀습니다. 이 차는. <laughs> 아, 그랬더니 내가 지금 나이가 마흔다섯 개거든요.
음.
뭐 어린 나이지만 어디 가서 어린, 그러니까 웬만하면 뭐 잔심부름 하는 나이는 아니거든.
어, 음.
아, 제보자X 실체 어떤 줄 아세요? 내가 술을 사갖고 왔는데 와서 딱 앉았더니 뭐라 하냐면, 야, 얼음. 얼음 좀 사와. 그래서 제가 또 얼음까지 사러 이 엄동설안에 또 진짜 십리길을 걸어가서 얼음을 사갖고 왔습니다. 네.
그랬다고요. 제보자 X는 제가 뭐 방송에서 드리는 말씀입니다. 너무 좋으세요. 사람이 너무 좋으시고, 제가 이제 아까는 저희가 지금 음식을 배달, 미담을 소개해야 되는 게 나는 맛이라고 보는데, 저희가 지금 저희가 그 음식을 배달시켜서 먹고 있거든요. 근데 배달 오신 분이 어, 세 가지를 갖고 오셨어요. 세 개를 갖고 왔는데, 그 제보자 X가, 저는 사실은 형한테도 아까 얘기 안 했는데, 와, 진짜, 진짜 정말 이런 거 너무 마음에 든다라고 했던 게, 저희가 다, 이게 팔보채죠.
음. 몰라, 난.
어, 뭐 탕수육하고 팔보채인데 다른 게 하나 있었어요. 근데 그거는 어, 여기 카운터 드리려고 시킨 건데 갖고 오셨네 그러면서 저기 프론트에다가 좀 갖다 드리라고. 어, 저 그거 사실은 너무 감동적이었거든.
형 늘 그렇게 살아.
그러니까 그게 그러니까 오늘 뭐 특별하게 뭐 이런 게 아니라 어 이거 원래 그쪽으로 갖다 드리라고 한 건데 갖고 올라오셨네라고 하면서 다시 갖다 주시고 가세요라고 하는 거 보면서 아, 이 사람 진짜 멋있다.
<laughs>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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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야, 너, 우리, 너랑 나랑 이거 두 개 다 먹지도 못해.
음. 그러니까 그럼 아예 애초에 시키는 거를 안 시켰으면 되는데 드리려고 시킨 거잖아요.
음. 음. 그렇지.
일하시는 분들.
음.
그래서 저는 그런 거 사실은 어떻게 보면 별거 아닐 수도 있고 큰 걸 수도 있는데 사람들은 그런 거에 그 사는 맛을 느끼기도 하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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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너도 그렇게 좀 살아.
아, 전 진짜 죽죠 아주.
뭐가 죽어.
와, 나는 거의 진짜 도덕 교과서에 무슨 성인으로 나와야 되는 그런 삶을 살거든. 닥치라고? <laughs>
<laughs>
근데 아까 그때 형이 음식 받으면서 그 얘기 했을 때 멋있었어 진짜로.
음. 음? 뭐가?
나는 아 이거 저 그 프론트 갖다 주셔야 되는 거라고 할 때 나는 그런 거에 되게 감동받고 사람이 멋있어 보이거든요.
음. 음. 네가 쫀쫀하게 살아서 그래, 여태까지.
와, 씨발 이 새끼.
<laughs>
형 미안. <laughs> 와, 와, 이렇게 가네 아주 오늘. 저는 야자, 오늘 야자 시간 없습니다. 야자 타임 없습니다. 너무 그 보기 좋았어요 진짜. 여기 부산에 내려와 계시면 좀 답답하진 않으세요?
아니요. 아, 그냥 뭐 운동하고,
음, 음,
어, 어머니 이제 매일 뵙고, 뭐 또 어머니 이제 그 주변 정리 좀 하고, 글 쓰고,
네네. 음, 음,
뭐 그렇게 있어요.
음.
예. 왜냐면 서울, 뭐 서울을 갔다 와도 되는데 한번 갔다 오면 병원에서 이 주간 면회를 못 하게 해요. 코로나 때문에.
아, 코로나 때문에 어머니 못 뵈니까.
어, 그래서, 예, 그래서 그래서 고마운 게 장인수가 매주 와요, 거의. 음,
음, 음, 음. 엠비씨 장인수 기자님 말씀하는 겁니다. 예.
음, 고, 고맙죠, 이렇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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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오는 분들이 또 이, 어, 이하신 형, 이하신 형하고, 어, 그 형하고 나랑 굉장히 오래돼 있고, 음, 오래됐고, 그래서 이하 형도 자주, 그 형, 이하 형도 이 전국적으로 굉장히 유명인이라, 그 형이 내려오면 그 형 팬들이 또 와가지고, 어, 뭐, 저녁도 사고, 술도 사고, 그래요.
음. 김희아 씨, 예, 예. 음, 음. 네네. 따라와서? 어, 어, 어.
그래서 그렇게 지내요. 근데, 어, 장, 어, 어머니가 아직은 의식이 없어서 한, 모르겠어요.
음.
최소한 두 달은 여기 있어야 될 것 같고, 어, 그래요.
어. 근데 저는 그 또 처음에 저는 솔직히 어머님 사고 났다고 하는 소식을 딱 듣고서 야, 이거 작업이다.
음, 작업이다.
난 처음에 그 생각했거든요. 근데, 근데 나는 그 형이 또 마음에 들었던 게 뭐였냐면 그때는 이제 직접 만나기 전이고 페북으로 볼 때니까 사람들은 이렇게 얘기를 댓글로 어머님 사고 때문에 뭐 이랬다 그럴 때 뭐 그거는 그렇게는 얘기하고 싶지 않다라는 글을 한번 봤거든요.
음, 나도 그런 생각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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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처음에는 형도 그렇게 생각을 했던 거잖아.
음, 나도 그렇게 생각했어요. 왜냐,
그랬는데도 섣불리 이게 뭐 위협을 느낀다 뭐 했다 하면 사실은 광팔기는 되게 좀 모양새가 나오는데
음, 그건 주진우가 밥벌이 하려고 하는 거고.
아, 그 봤네 바로.
<laughs>
<laughs> 아, 센스 있어. <laughs> 어,
내가 이렇게 주진우 얘 무슨 테러 당, 대한민국 그 정도 아니에요.
어, 어, 어. 네네.
주진우가 테러를 당할 정도면 시민보 기자는 미사일 맞은 사람, 맞아야 돼서.
음, 음. 아, 그 시민무기사는 그렇죠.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 그거는 내가 보기엔 그거는 오버, 겁이 많아서 오버를 했던가, 아니면 자기가, 어, 어, 그런 거지.
음. 네. 네. 아니면 그냥 자, 그냥 자, 장사를 했든가.
뭐 러시아 같은 데는, 제가 러시아를 좀 오래 살아봐서 아는데, 러시아는 그런 게 있어요.
네.
진짜 죽이니까.
음, 음.
근데 대한민국이 삼성이 미쳤다고 주진우를, 주진우 쳐다도 안 봐요. 지가 뭐라고 하든가 말든가.
음, 음.
그러니까 그런 거는 너무 오바인 거예요.
음.
근데 사실 저도 그런 거를 그 생각을 안 한 건 아니에요.
음.
갑자기 어머님이 사고가 나서, 그때 어머니 사고 소식을 들었을 때 저랑 장인수랑 둘이 소주 먹다가 저녁 때 들어서 그 급하게 내려왔는데, 음, 그 내려와 보니 그런 건 아니에요.
네. 음. 어.
그런 건 아니고, 음, 그, 그, 내가 이렇게 나서서 공개하는 이유가 오히려 나서면 그런 거 잘 없어요.
음.
그리고 오히려 내가 좀 뭔가 위협을 느꼈다라고 생각했을 때는 장인수나 이낙연을 깔 때, 그때, 예, 주, 예, 주진우, 장인수 말고, 이, 야, 인수, 인수야 미안해, 인수야 아니다.
주진우나 이낙연. 어. 장인수 기자님. <laughs>
어, 어, 주진우나 이낙연을 깔 때는 내부에서는 어떤 칼이 들어올지 모르거든.
아, 아, 아. 그렇지.
어.
내 편이라고 생각했던 사람들이,
음, 근데 그 내부에서는 어떤 칼이 들어올, 근데 그런 게 좀 저거 한 거지, 그렇지 않아요.
음,
그리고 저, 뭐, 저를 이렇게 치려면, 뭐, 품이 많이 들어요, 걔네들이.
네. 음, 사람이 많이 붙어야 돼?
안 그러겠냐?
어, 그렇겠다. 어.
<laughs>
그 원피스 입은 또 언니를 찾으러 다니는 사람부터 시작해갖고 그렇겠죠. 근데 아까는 이제 마지막에 이제 방송이 끊길 때가 어, 김어준 얘기를 할 때 이제 끊겨갖고 그 얘기를 좀 매듭을 짓고 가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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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음.
그러니까 뭐 어디까지 방송이 나가는지 저희가 아직 모니터를 못 해갖고 뭐 김어준 처음부터 얘기를 좀 해볼게요. 그러니까 김어준 씨 같은 경우에는 저는 개인적으로 주진우에 대해서 김용민이 딱 어느 순간부터 느낌을 받았잖아요.
음, 아니, 김용민은 진작 느낌을 받았고, 어, 어.
어, 어. 그리고 나서 이제 계속해서 하다가 확신이 드니까 결국은 이제 주진우 보고 이렇게 하면 안 된다라고 애정이 있으니까 또 그랬겠죠.
음, 음, 그렇죠. 음, 근데 그, 모르겠어요. 이제 애정이 이- 있다기보다도 이제 그 주- 김용민 피디는 공익적 차원에서 얘기를 한 거죠.
음.
왜냐면 대중들이 주진우에 대해서 너무 속고 있으니까 우- 모든 사람 거의 나꼼수를 사랑, 세- 사랑했던 사람들은 다 주진우가 우리 편인 줄 알았는데
네. 음.
김용민 피디가 봤을 때는 우리 편이 아니라 윤석열 편이었으니까 저도 물론 그랬었고 그래서 이거는 공익적 차원에서 공개를 해야 되겠다라고 해서 한 거지 뭐 사랑보다는 음, 그런 것 같아요.
네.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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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이제 제가 궁금한 건, 그럼 김어준 씨도 분명히 주진우에 대해서 알고 있었을 텐데, 그러면 그, 뭐 좀 조심스러운 얘기인데, 그럼 주진우랑 같이 그 검찰 권력을 이용을 한 사람인 거냐, 아니면 섣불리 주진우에 대해서 얘기하기가, 어, 좀 부담스러워서 안 한 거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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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아무튼 내가 뭐 거기 김어준까지는 어떻게 그 정보는 없어요.
네.
적어도 김어준이 검찰 권력에 대한 정보를 받는 통로는 주진우였죠.
네. 음.
그러니까 윤석열이 주진우가 어, 김어준한테 윤석열이 이렇게 좀 정의롭다라고 이런 포, 검, 포장을 하니까 그 내용대로 방송을 했다고 보고, 제가 주지 김어준을 느꼈을 때는 그 정경심 교수 관련돼서 사모펀드 관련돼서 그 인터뷰를 할 때 사실 많은 언론사들이 사모펀드의 피자도 모르면서 다 아는 것처럼 언론사에서 쏟아낼 때 김어준하고 나하고 그 대담할 때 보면은 그래도 지, 가장 질문이 날카로웠어요.
음, 음, 음. 네. 음. 네.
사건의 실체에 대해서.
질문 내용이, 어, 어.
그 물론 김어준은 훈련받은 사람이잖아요. 이런 어떤 인터뷰에 대해서.
네.
저는 그런 건 느꼈어요. 근데 여기서 우리가 자칫 그 잘못 판단하게 되면 지금 주진우를 주, 주진우를 옹호하고 비호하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자꾸 그 김어준을 끌어다 막거든요.
음. 네.
근데 그러니까 그거는 우리가 좀 걸러야 된다.
그치. 음.
왜냐하면 또 지금 김어준은 확실히 검찰개혁의 입장에 돌아선 것이고, 그렇다면 굳이 김어준까지는, 물론 아까도 얘기했지만 김어준이 실수는 했죠.
네. 네. 음. 네.
몇, 몇 가지 부분에. 그거는 그냥 본인을 과시하기 위해서나 뭐 이런 거지, 그렇다고 뭐 전체적인 정세를 다 왜곡하고자 의도한 건 아니니까 거기까지 용인할 수는 있다고 봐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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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음, 음.
그래서 또 김어준이 여태까지 그 해온 일이 있잖아요.
그렇죠. 어.
그래서 해온 일 중에 오류도 많지만 오류하고 어, 좋은 일하고 비교해 봤을 땐 그래도 김어준의 역할이 아직은 좀 필요하다.
음. 그렇죠.
저거, 다만 김어준이 무서워서 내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고, 물론 비난하려면 얼마든지 비난할 수 있는 거리는 저는 많아요.
음, 음. 음, 음. 음, 음.
제가 당사자로서도.
네.
근데 하지만 그렇게 되면 좀 더 어, 주진우를 비호하는 사람의 논리를 따라가게 되는 거고, 그러니까 그럴 필요는 없다고 봐요.
음. 음.
예.
음, 음, 음. 그 전체적인 큰 틀에서는 뭐 김어준이 실수한 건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 김어준이 같이 주진우처럼 검찰을 이용해서 뭘 해먹거나 보-, 본인의 영달을 뭐 추구했던 사람은 아니다라고 이제 믿어도 된다라는 거죠.
음. 음, 음, 음. 아, 그런 거, 그런 건 없어요. 제가 아는.
어.
그래서, 그러니까 이런 거죠. 버려야 될 사람, 좀 충고를 고쳤어야 될 사람, 그 정도의 차이.
음. 어, 어. 음. 그러니까 저도 이제 요즘에 이제 참 애매한 게 뭐냐면 최근에 이제 우리 진영에서 김어준을 비판하는 사람도 생겨났고 그건 사실은 뭐 주진우가 더 기폭제가 됐죠.
음, 음,
근데 그러다 보니까 그거를 금태섭 같은 애들 혹은 이제 그 자유 국민의힘이죠.
음, 음,
얘네가 김어준이 어, 퇴출돼야 된다.
음,
이런 운동을 이제 벌이려고 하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금태섭은 본인이 시장이 되면 김어준을 퇴출시키겠다.
음, 음.
그 말도 안 되는 얘기잖아요.
음, 그러니까 아무튼 그 금태섭이 시장 될 확률보다 허경영이 대통령 될 확률이 더 크니까 그런 걱정은 안 해도 돼요.
뭐 시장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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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니까 허경영은 훌륭한 사람이야. 그때 허경영, 근데 또 우리 형 내가 친화력이 좋잖아. 허경영이 또 나 좋아하잖아. <laughs>
너 이거 장사 멘트 아니냐?
아, 진짜 아니에요. 이거, 이거 다 영상으로 있어요.
음.
허경영이 막 나 너무 좋아해갖고 또왕. <laughs> 근데 허경영이 난놈인 게 입장료가 있어요.
허경영 만나려면?
어, 십만 원 일 인당.
<coughs> 음.
근데 주말에 몇 명 올 것 같아요?
몰라.
천 명.
어, 일억씩 버네?
뭐 일억씩 주말에 토요일 일억, 일요일 일억을 찍는 거야.
아, 지금 나, 너도, 너 내려올 땐 입금시키고 와.
자, 여러분 제보자 엑스와이 만나면 오늘이 마지막이에요.
<laughs>
<laughs> 아, 그러더라고.
음.
어, 진짜. 아, 나는 그때 이 무지한 대중이 정말 이렇게 많구나 싶더라고.
어, 많어.
네.
많은 게, 음. 이, 특히 주식시장에서는 그런 걸 난 자주 봐.
네네.
이, 그 자기 재산을 거의 그 특정 애널리스트한테 그 막 그렇게 갖다 바치고 또 잃어.
네. 네. 어.
잃었는데도 그 애널리스트의 현란한 몇 마디로 인해서 자기가 잃었다고 생각하지 않아.
어, 어. 어차피 회복할 거니까.
어. 근데 그 회복 뭐 십 년 있다 해줄게 뭐 이것도 믿어. 막 이런, 그런 거 나 많이 봐. 그러니까 종, 종교, 내가 어렸을 때 애널리스트를 좀 해봤거든.
아. 네.
그 애널리스트를 할 땐 형이 좀 인기가 많이 좋았었어.
음, 음.
그때 막 나우누리 이런 거 나올 때잖아. 나우누리 아니 너? 인터넷, 그래, 그, 채, 그래, 그 좀 인터넷 초창기에.
피씨통신 하는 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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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전화선 꼽아가지고. 네.
이럴 때 내가 좀 그 주식에 대한 분석 이런 거 좀 잘해. 그러면 이제 그, 그래서 이제 막 여러 글을 쓰는 중에서 주식하고 아무 상관이 없는 글을 써.
음, 음.
예를 들어서, 아, 이제 봄이 오면 바람이 불고 뭐 이렇게, 어, 이렇게 쓰, 쓰잖아.
네. 어. 그걸 또 주식으로 해석하는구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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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면 보통 그, 그 카페 모임에서 한 달에 한 번 정도 오프라인 모임을 할 때 그 글을 출력해 갖고 와가지고 거기다 주식을, 주석을 쭉 달아.
네. 어. 어.
그러면서 뭐라 그러냐면 그때 형이 아이디가 끝전이었거든.
음?
끝전, 그, 그때 비비케이 아이디가 끝전이었는데 거기다 이렇게 써가지고, 아, 이제 봄이 오면 알레르기 제약주로 사라는 거죠?
네.
막 이렇게 물어보고를 해. 그러니까 그렇게 그 사이비 종교가 형성되는 과정을 내가 많이 봤기 때문에 보통 지금의 성경도 거의 그런 이유잖아.
음. 아. 그쵸.
성경의 해석에, 해석의 해석을 거쳐서 막 서로 간에 막 사이비 종교가 생겨나는 것처럼 주식시장에도 그랬는데 그 허경영도 그런 신도들이 있어.
해석을 하기 나름인 거니까. 그렇죠. 음.
있을 거야.
그런 것 같아요.
음. <clears throat> 내가 형이 얼굴을 보이지 않는 이유 중에 하나는 나는 그런 교주가 되기 싫어서 그래.
음. 음, 음, 음. 그리고 얼굴 알려지면, 형 같은 사람이 얼굴 알려지면 불편할 거 아니에요.
안 나와? <coughs> 어?
불편할 거 아니에요.
응, 불편하지. 응.
그러니까 나 같은 학고방 유튜버도 어떤 경우가 있냐면요.
응.
지하철에서 맞은편에 앉은 사람이
응.
아이, 눈이 마주치잖아.
어, 어, 음,
그럼 저 사람 날 아는 거야. 그 느낌이 있잖아요. 그래서 씩 웃어. <laughs> 씩 웃고 다시 또 이렇게 쳐다보고 막 그래. 그럼 아, 아는 분이구나.
음,
방송 본 분이구나. 이제 이런 생각이 들죠. 근데 더 이제 알려지는 게 더 크니까 불편하지, 음.
음, 불편해. 그건 불편한 거야. 음.
그냥 그 뽕을 맞으면 근데 이제 감당을 못 하는 거지. 그럼 주진우 되는 거지.
그래?
그 사람들이 알아보는 뽕 맞으면 그 아까도 얘기했지만 뭐 주진우가 여기 저 주진우인데요.
그렇지, 그렇지. 어, 어. 음, 어.
이러면 이제 다 알아들어야 되는 거야 그냥.
그 녹음 파일 나한테도 있어. 이 새끼 뭐 지가 잘못하고, 어, 저 주진우야.
어.
그러니까 주진우가 뭔데?
응.
내가 그걸 끊어버렸거든.
응, 응, 응. 다시 전화 와?
<coughs> 응?
다시 전화 와?
아, 전화 와서 그 새끼가 어떤 기자한테 내 전화번호를 막 뿌렸잖아.
어. 음.
그 뿌리고 나서 내가 그 기자를 막 혼냈거든. 그러니까 그 기자가 얘기했을 거 아니야.
그쵸.
어, 당신 저기 제보자X 잘한다면서 전화했다가 내가 이렇게 욕먹었다.
음.
그러니까 그걸 어떻게 수습해 보려고 나한테 전화가 왔어.
음.
전화 와가지고 어, 저 주진우인데요. 그래서 내가 주진우가 뭐 누군데? 너 주진우가 뭔데?
음, 음.
그러니까 저 주진우에 주진우가 어쨌다고?
음.
<laughs> 그런 게 있어.
음. 그러니까 그걸 즐기는 사람도 있는데 사실은 뭐 전반적으로 되게 슬, 그러니까 힘들어지지 생활, 생활 자체가.
아, 힘든 거야.
어.
그리고 이런 거지. 그 자기가 어떤 그 명성의 상층부에 올라갈 때 여러 가지 경험이나 실력으로 다져지고 올라간 사람들은 물론 그렇게 행동도 안 해.
네. 음.
그런 주진우 같이. 근데 그런 자기 위기에, 위기가 닥쳤을 때 하는 처신이 틀려.
음, 음.
근데 이게 그냥 그 뭐 허구적으로 이렇게 올라간 사람들은 그런 애들은 자기가 그 높은 자리에 있을 때 떨어질 때 당황스러워. 한 번도 떨어져 본 경험이 없어서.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떨어져야 되는지도 낙하, 낙법을 몰라, 얘네들은.
음, 그 풍, 그러니까 그렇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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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그런 류의 하나.
아, 그래.
그래서 아까 얘기했지만 주진우나 이낙연이나 비슷한 과야.
비슷한 그 캐릭터 자체가, 어,
절, 절대 이렇게 잘 안 내려와. 자기 스스로 반성을 하고, 어, 자기 잘못을 인정하고 이런 류가 아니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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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원래 그런, 그런 류의 사람 중에 제일 정점에 올라갔던 사람이 이명박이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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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거야. 그러니까 뭐 내려와라, 뭐 더 이럴 필요 없어. 이제 그렇게 고사되는 거야, 그런 사람들은.
그러니까 차라리 그런, 그게 과욕이겠네. 그 뭐냐면, 차라리 그런 사람들이 쿨하, 쿨하다고 얘기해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그냥 본인이 가지고, 그동안에 가지고 있었던 거를 본인의 능력 이상으로 형성됐던 걸 그냥 놔버리면 되는데, 어, 근데 그걸 못 놓으니까 이제 말라 죽는 거지, 점점.
응? 음. 평가받았던 거. 그렇지. 어. 계속 그, 그 자기가 그 정상에 있었던 그 환각을 붙들고 사는 거야.
어, 어, 어,
근데 그게 착각이야.
음,
근데 보통 이제 어, 이 뭐라 그러지? 그 실력을 가지고 기초를 다져서 올라간 사람들은 물론 그렇게 행동도 하지 않지만 그 어떤 왜곡에 의해서 그런 위, 위기가 닥쳤을 때는 저렇게 안 해.
음, 네,
자기 잘못을 털고 뭔가 음, 대중하고 소통하려고 하지 자기 팬덤하고 소통하려고는 하지 않아.
어, 음,
근데 이낙연이나 주진우나 다 대중하고 소통하려고 안 해.
음, 음,
대중한테 나서는 순간 그 껍데기가 다 밝혀지잖아.
음,
그러니까 자기 팬덤 아니면 자기하고 소통할 수 있는 사람만 소통을 하려고 하는 거지.
음, 음, 음,
그러다 고사되는 거지.
음, 음.